빅토리아 호수에 쭉 그 좋은 레스토랑입니다. 우간다예요. 아점인데요. 지금 현지 시간으로 한 11시 반 정도 됐나요? 좀 점심을 일찍 먹기로 했어요. 그래서 여기를 찾아왔습니다. 중간에 제가 자갖고서는 여기 들어오는 길을 찍었어야 되는데 못 찍었어요.
그거 이렇게 쭉 보면은
방금 전에 우간다 커피가 나왔는데요. 이 서울에서 먹는 커피하고 맛은 또 다르네요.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.
스테이크가 진짜.
예, 베드로 피시라는 물고기인데요. 그리고 여긴 염소고기, 그리고 또 이건 스테이크.
스테이크,
여기는 뭐
치킨, 치킨.
치킨, 네, 커피. 그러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민물게가 있어요.
그렇죠.
빅토리아 호수에. 제가 20살 때 남이섬에 놀러 갔을 때 조개가 있었는데 아주, 네, 좋네요.
자.
독일 부부께서 운영하고 있는 기도원 숙소인데요. 지금 제가 볼 때는 니가타 소나무 같아요. 독일에 가면은 이런 소나무들이 참 많거든요. 저 아래 보이는 거가 이제 빅토리아 호수입니다. 근데 호텔도 가봤는데 호텔보다 더 좋네요. 예.
하고 저기 거기 밥 먹은 데가 저긴 것 같아. 저거고 아까 골프장이 저기 있잖아. 골프장. 우리가 거기서 밥 먹고 이렇게 간 것 같아. 아니면 저걸까?
빅토리아 호수 주변에 이런 그 리조트 시설 인데 여기는 이제
이 기도원이야, 기도원. 리조트다 이거.
독일 분들이 기도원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그 어떻게 보면 펜션 같은 곳입니다. 꽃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요.
우리 남편도 안 드리는 거 같아.
처음 보는 꽃인데 상당히 이쁩니다. 예, 밑에 색깔과 위에 색깔이 아주 상당히 다르면서 자태를 뽐내고 있어요.
자기야, 이거 먹은 거 봐.
뭐 강남에 있을 법한 의자가 여기 앉아서 이제 빅토리아 호수를 바라볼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그 아기자기한 맛이 또 있네요. 아프리카 우간다의 소나무 숲을 공유해 드립니다. 아프리카에 이렇게 소나무 숲이 울창한 데가 있습니다. 뭐 조림을 한 것인데요. 높이도 아주 상당히 높고. Hello. 리조트 규모가 상당합니다. 맨 처음에는 좀 작다고 생각했는데 점점 커지는 모습이에요. 예. 야,
여기가 멋있지. 여기 호수가 볼 수가 있어.
사랑 표시의 수영장입니다. <laughs> 여기서 수영하면 그냥 사랑이 싹 트는 그런 과정을 거칠 것 같아요.
이쪽은 다 이제 빅토리아 호수에 이렇게 쭉 계속 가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배가 엔테베까지 가는 거야, 공항 쪽. 다 같은 호수가 연결돼. 와, 이게 빅토리아 호수예요. 다 이게 빅토리아 호수인 거예요. 이게 빅토리아 호수가 이 나라의 절반이에요. <laughs> 아주 작은 나라고. 그래도 대단하다. 그러니까 이 자원이 엄청난 거잖아. 사실. 양인가 봐.
양, 예, 반가워. 염소, 염소, 염소.
어머, 얘 나한테 온다.
어, 반가워.
무서워.
아니야, 아니야.
응.
애기들이야, 애기들. 근데 아저씨한테는 오지 마.
한 바퀴 찍어볼래? 아, 근데 이게 갯마 주춤인 것까지 너무
근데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가 이제 리셉션도 있고요. 식당도 있고요. 야외 식당 시설입니다. 선인장이 이게 상당히 예술이네요. 한국에서는 이렇게 못 자랄 텐데. 이 설치류 이 고사리과 참 이 멋지네요.
물 한 병 다 없어지겠네.
식당에서 밖에 바라보는 view. 이건 뭐 웬만한 저기 view보다 훨씬 좋네요. 빅토리아 호수를 바라보니까요.
구만.
네, 오늘 저녁 그 뷔페인데요. 좀 담았다고 생각했는데 좀 있네요, 양이요. 아, view가 좋네요.
And sorry, tomorrow is Friday. You can come like you are four.
어머, 이렇게도 보인다. 이렇게라도 찍어볼까?